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 르노 삼성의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모델 차량을 준비해 왔습니다. 명칭이 신형이지 이 차량이 신형이라는 말은 아니라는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 년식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아쉽게도 외판 사고가 있는 유사고 차량입니다. 뒤엔다 교환이 들어가서 유사고 차량이 돼버렸습니다. 뭐 주요 골격은 엔진 쪽 먹은 차량은 아니고요. 하지만 이 차량은 금액이 깡패라서 영상을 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 앞에 보이시죠? 삼성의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현재 제조사는 르노코리아로 바뀌었죠. 삼성이 로고를 빼는 바람에. 그래서 이 차량 영상으로 담아볼까 하는데, 이 차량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일 년식 키로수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는 단순 교환 없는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등급은 이 점 오 엘이 등급이고요. 우선 외관 한번 가볍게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 쉐보레의 말리부 일 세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옛날 회사는 대우였죠. 넘어가면서 쉐보레로 말리부 차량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 차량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식 키로수 십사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등급은 이 점 영 엘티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그래도 엘티라고 하더라도 스마트키는 들어가 있어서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쉽게도 뒤에 뒷범퍼 지지대, 안쪽에 있는 지지대 판금 찌그러진 걸 피는 바람에 아쉬운 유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차량을 찍는 이유가 있겠죠. 가격이 저렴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 구대우죠. 쉐보레의 알페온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알페온 E 어시스트 이엘 이사공 에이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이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외판 교환이 있는 단순 수리 차량입니다. 휀다 교환 하나랑 뒤 휀다 판금 들어간 외판 교환이 있는 단순 수리 차량이고요. 이 차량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 앞에 보이시죠? 삼성의 에스엠 파이브 차량을 준비해 봤고요. 우선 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식 키로수가 팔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키로수가 짧아서 찍게 되었고요. 팔만 오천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 없이 뒷문 판금 하나 들어간 예, 무사고 차량이고, 키로수도 짧지만 일 인 신조라는 점, 그 부분 때문에 예, 영상에 담아보게 됐으니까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 요 앞에 보이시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을 준비해 왔고요. 차량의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식 키로수 오만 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아쉽게도 단순 사고가 있는 유사고 차량입니다. 부위가 어디냐면 뒷범퍼 안에 지지대 교환이 들어간 아쉬운 유사고 차량이고요. 그래도 이 차량을 찍게 된 이유가 있겠죠. 키로수가 깡패라서 찍게 되었습니다. 키로수가 무려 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질 않아서 영상을 담게 된 거고요. 차량 등급은 이 점 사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뭐 옵션이 엄청 많은 거는 아닌데 너무 좋아서 영상을 담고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은 장소가 좀 협소하다 보니까 평상시처럼 찍던 대로 찍지 못하고 오늘은 좀 특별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 백성빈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아직 제가 차를 많이 사오지는 못한 상태라 저희 그 사무실에 있는 대표님 차량을 준비해 봤고요. 대표님께서 또 흔쾌히 차량 금액도 네고를 해주셔서 좋은 가격에 영상에 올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의 제네시스 비에이치 십이 년식의 구만 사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외판 판금, 엉덩이 쪽 뒤 휀다 양쪽에 더블유 찍히는 단순 판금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관 한번 가볍게 한번 둘러보고 그 다음에 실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국민차죠. 뭐 아빠 차라고도 하는 그랜저, 대물림돼서 계속 나오는, 단종되지 않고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는 그랜저 차량인데, 요거는 이제 중간 세대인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을 오늘은 영상에 준비해 봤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 점 영, 배기량이 삼 점 영 차량을 가져왔는데요. 이 점 사는 워낙 지디아이 엔진 이슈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저도 기피를 하는 차 중에 하나라서 오늘은 삼 점 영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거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십사 년식의 삼 점 영 프리미엄 등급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 있는데 트렁크 교환과 어, 조수석 뒷문 판금이 들어간 단순 수리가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십만 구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감안해서 마음에 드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가볍게 외관 한번 보고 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중개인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아볼 차량은요, 쉐보레의 All New 말리부 차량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식 키로수 육만 육천팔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등급은 일 점 오 터보 엘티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요, 골격 사고는 전혀 없고요. 뒤엔다 단순 판금이 들어간 예, 단순 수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관 한번 간단하게 둘러보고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